안녕하십니까? 예, 멀티미디어 원리 강의 총서론 세 번째 파트, 새 진리를 규명하신 분, 인생과 우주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내주신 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이 최종적인 새 진리는 어떠한 경서나 문헌에 의한 종합적인 연구의 결과로나 혹은 누군가 인간의 두뇌에서 나올 수는 없습니다. 이 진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시로부터 우리에게 나타나야 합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땅 위에 인생과 우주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한 분을 보내셨으니 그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비롯한 낙원의 수많은 성현들과 자유를 접촉하시며 은밀히 하나님과도 연교하시는 가운데 모든 천륜의 비밀을 밝히셨습니다. 이분은 수십 성상을 두고 역사 이래 그 누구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창망한 그 무형세계를 헤매시면서 선생은 혈혈단신으로 영계와 육계의 억만사탄과 싸워 승리하셨습니다. 하늘만이 기억하시는 진리 탐구의 피 어린 고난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예, 여기서 일본 제국주의를 상징하는 욱일기와 하나님을 부정하는 유물론 공산주의 정권인 북한의 인공기, 그다음에 대한민국의 우리 태극기와 미국의 성조기가 보입니다. 네, 선생님은 청년 시절 일제강점기 하에 항일 독립운동을 하신 연고로 일본 제국주의로부터의 많은 핍박과 고문을 당하시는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또한 해방 직후에는 북한에 올라가셨기 때문에 북한에서 하나님을 부정하는 유물론 공산주의자들로부터 심한 핍박을 받고 대동보안소에서 100일간의 투옥되고 고문당했던 경험도 있으시고, 또 흥남 감옥소에 있어서의 2년여간 투옥됐던 그러한 노정도 있었습니다. 예, 남한으로 내려오셔서는 우리 자유민주, 자유당 이승만 정권 하에 있어서의 다시 한번 이대 연대 사건이라는 것을 통해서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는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양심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가 꽃피우는 이 미국 땅에 있어서도 종교적인 핍박을 통해서 댄버리에 수감되는 노정을 걸었습니다.
일본의 제국주의 주권, 북한의 유물론 사상을 중심으로 한 공산주의자들의 주권, 또한 자유남한의 이승만 자유당 정권의 주권, 또한 미국에 있어서의 기성 정치 세력의 그 주권으로부터도 몰리해와 핍박과 박해를 받으시어 6차례나 걸쳐 감옥에 투옥되시는 분은 인류 역사 이래에 단 한 분 문선명 선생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든 기성의 주권자로부터의 핍박과 고난을 이겨내시고 승리하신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님이십니다. 선생의 생애 노정을 돌이켜보면은 6차례에 걸쳐서 감옥에 투옥되는 그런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고난을 극복하시고 사랑으로 극복하시어 이런 새로운 진리와 그 진행 노정을 걸으시면서 저희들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계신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님이십니다. 1920년 탄생하시고 2012년 92세 일기로 성화하셨지요. 성서와 광활한 연결을 통한 탐구의 십수년의 세월이 지난 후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참된 목적과 인간 고통의 근본적 원인 등을 밝혀 알게 해주셨다고 세계평화회의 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이렇듯 새로운 진리를 규명하신 분은 바로 다름 아닌 문선명 선생님이심을 여러분 앞에 증거하고 공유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사람을 의심할 때 나는 고통을 느낍니다. 내가 사람을 심판할 때 나는 견디지 못합니다.
내가 사람을 증오할 때 나는 존재가 가치를 져요. 그러나 만일 내가 믿으면 난 분명히 속임을 당합니다.
내가 만일 사랑하면 나는 거역을 당할 테지요.
오늘 저녁 내 머리와 내 몸을
고통과 슬픔에 떨고 있죠. 내가 잘못하고 있는가요? 네, 그래요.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속임을 당할지라도 나는 역시 믿습니다. 내가 반역을 당하여도 나는 역시 용서합니다. 나는 나를 증오한 자를 송두리째 사랑합니다.
당신의 눈물을 닦아내고 속이 줄 아는 사람들과 거리낌 없이 반역한 자도 웃음으로 맞이합니다.
오 주여, 사랑한다 아픔이여, 내 손을 보아주소서.
내 가슴에 주의 손 얹어보소서.
내 가슴은 말할 수 없는 고뇌 속에 터져요. 그러나 나는 거역한 자들을 내가 사랑할 때 승리 성취하옵니다. 만일 당신도 나같이 사랑한다면 난 당신께 영광의 왕관을 드리오리다. 그러나 나는 거역한 자들을 내가 사랑할 때 승리 성취하옵니다. 만일 당신도 나같이 사랑한다면 난 당신께 영광의 왕관을 드리오리다. 난 당신께 영광의 왕관을 나 드리오리다.